이분은 일본에 사는 거임? 아님 아이슬란드에 사는 거임? 아님 미국에 사는 거임? 일본에 사는데 영어만 쓰고 아이슬란드 친구들이랑 놀아요. 레전드 혼종 교환학생 let's go. 아니 근데 여러분, 저 오늘 연애은 레전드 찍었잖아요. 아침부터 짐 바리바리 싸들고 공부하러 갔는데 공부 딱 할라 하면 배고픈 거 아시죠 갑자기. 그래서 혼자 학식당 가서 밥 먹고 있는데 갑자기 외국인 친구가 다가와서 앞에 앉아도 되냐고 하는 거예요. 그렇게 small talk 하다가 친구 사귀었어요. 참고로 여자임. 캐나다에서 와서 시차 적응하느라 친구를 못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. 다른 나라 친구들에 비하면 난 엎어지면 코 닿는 거리에서 옴! 그리고 저녁에는 학교 이벤트가 있었는데 거기서 진짜 매차 귀여운 동생을 만났거든요. 저한테 언니 언니 좋아요 하는데 진짜 저 원래 사람은 별로 귀엽다고 생각 안 하고 사람이 귀엽다는 걸 잘 못 느끼거든요. 저도 이런 개저씨 같은 발언 하고 싶지 않은데 진짜 괜히 일려 환상이 있는 것이 아님을 느낌. 나도 모르게 개저씨가 돼. 일본 소녀들 진짜 왜 이렇게 かわいい한 건지. 그렇게 일본인 친구 친구도 만들었답니다. 전 세계 친구들이 하나 되어 노래 부르는데 진짜 이게 음악의 힘이다. 그리고 이벤트 끝나고도 어떤 외국인 친구가 DM으로 제 코가 너무 귀엽다면서 주말에 같이 쇼핑 가기로 했어요. 오늘 친구만 몇 명을 사귄 게야? 월척이야 월척. 레시꼬로 세계 대통합. 개웃김. 레시꼬를 모르는 2000년대생은 없구나. 응. 저녁은 인디안 레스토랑에서 제 머리통보다 더 큰 난을 먹었어요. 야무지게 먹고 야무지게 노는 삶. 좋은데?